안녕하십니까, 국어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적용학습 현대시 이 강 한용운의 님의 침묵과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요 두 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두 시는 둘 다 이제 수능이나 모의평가에 출제된 적이 있어요. 둘 다 이제 출제가, 출제가 된 적이, 된 적이 있고, 또 이제 두 작품을 쓴 작가 한용운과 김영랑 또한 매우 중요한 작가이기 때문에 이 작품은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나온 지도 좀 됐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또 문제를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들도 좀 많기 때문에 어쨌든 요 두 작품도 또 눈여겨봐야 될 작품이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의 한용운의 님의 침묵입니다. 한용운 씨는 앞에 나오는 김소월과 함께 아주 유명한 작품, 작가죠. 이제 승려이고 스님인데, 일단 여기서 이제 일단 뭐, 뭐가 출제되는지 좀 먼저 확인을 좀 하고 갈게요. 여기는 한용운의 님의 침묵은 모두 어, 한 번 수능에 나왔어요. 언제 나왔냐면 이천구 학년도 수능에 여기는 이 님의 침묵이 나왔다. 그 다음에 이것 이외에도 언제 언제 나왔냐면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이 차 수능. 아까 우리 전, 전에 아까 요 앞에 영상 보셨던 친구들은 현대시 일 강의 김소월, 이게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일 차 수능에 나왔고 한용운이 이 차 수능에 나왔다. 이 말은 수능으로 바뀌는 첫 해에 김소월과 한용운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작가겠죠. 그래서 이때 뭐, 뭐가 나왔냐면 찬송이라는 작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삼 학년도 수능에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이천십삼 학년도 유월 평가원에 알 수 없어요라는 시가 나온 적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네 번 출제가 되었고, 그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님의 침묵은 이천구 학년도 수능에 출제한 적이 있다. 자, 작품 하나하나 한번 다시 한번 분석해 볼 테니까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일단 지금 상황은 이별이란 건 알겠고요. 그죠? 이별의 상황이란 건 알겠고, 요렇게 가운데를 끊어놓고 보면 이 둘은 지금 반복을 쓰고 있죠. 님은 갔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그런데 앞쪽에 님은 갔습니다 보다는 뒤쪽에 님은 갔습니다 앞에 아, 사랑하는 나의 라는 말이 붙어 있으니까 문장이 조금 더 길어졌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점층적 반복이라고 합니다. 더 길어져서 당연히 강조의 효과를 주죠. 님은 같다는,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다는 그걸 반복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줄 갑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자, 푸른 산빛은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길을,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대요. 그러면 푸른 산빛이 단풍나무로 가는 것은 일종의 계절의, 계절의 변화. 왜냐하면 왜 계절의 변화가 된지 알겠지? 푸른 산빛이란 건 여름이고 단풍나무란 건 가을이니까 계절의 변화가 있고 그 계절의 변화 속에서 색채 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색채 대비, 색채 대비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는 결국 단풍나무 숲이란 건 이별을 의미하다. 이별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것을 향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사랑의 맹세겠지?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티끌이 되어버리고 말았네. 요렇게 되어서 한숨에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그럼 결국 이게 이별이야. 또 이별이 되는 거죠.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 쳐서 사라졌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쉼표가 중간에 이렇게 많이 쓰였죠. 이렇게 쉼표를 이렇게 쓴 것은 의도적으로 지금 여기서 쓴 건데, 의도적인, 의도적 사용. 의도적으로 지금 여기에 쉼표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차마 말을 쭉 잇지 못하고 중간중간에 끊어지는 느낌. 예를 들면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 쳐서 사라졌습니다. 이런 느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마 말을 잇지 못하는 화자의 슬픔을 더욱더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서 쉼표를 의도적으로 사용했어요. 그 다음 나의 향기로운 님의 말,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를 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이 멀었대. 그러면 일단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는 공감각적인 심상을 썼고요. 공감각적인 심상. 원래는 말소리니까 청각인데 향기롭다 해서 뭐 했어? 후각화 했지, 후각화. 이걸 썼고요. 또 하나 더. 이럴 정도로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님의 얼굴에 눈이 멀, 멀 정도로 임의 절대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임의 절대성. 임은 나에게 매우 절대적인 사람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별이라는 게 내가 대비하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결국에 나에게는 슬픔이 된다. 그래서 시는 제 여기서 여기까지 이별은 나에게 슬픔이 되었다까지가 정리된 거야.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뭐가 나왔냐면 그러나 이게 나왔어요. 그러나니까 당연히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졌죠. 자, 여기서 이제 슬퍼하는 화자의 마음이 뭘로 바뀌었냐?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그러니까 눈물만 흘리는 것은 오히려 사랑을 깨치는 것이라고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 새 희망의 정수박에 들이부었대요. 슬픔을 희망으로 바꿔서 전환을 한 거야. 그래서 이 새희망의 정수박에 들이부었다는 것은 결국 지금 화자에게 이별이란 이 절망적인 상황을, 절망적인 상황을 희망이라고, 희망으로 극복하려는, 절망적인 상황을 극복하려는 의지와 희망이 있음을, 의지와 희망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한 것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자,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는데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지금 떠날 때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한다는 건 회자정리. 떠난 모인 사람은 결국에 반드시 이별한다고. 거자필반. 떠난 사람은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해서 이게 불교의, 이게, 이게 지금 이게 불교적, 불교적 이치와 관련이 있어. 그래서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대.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역설법이라고 하죠. 역설법을 썼어요. 그래서 이 역설법을 통해서 결국에 떠났지만 님을 보내지 않았다는 주관적인 의지로, 주관적 의지로 극복하고 있어요. 극복합니다. 자, 그 다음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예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자, 여기서 님의 침묵이라고 한 것은 잘 봐라. 그러니까 왜 님의 침묵이라고 했냐면 이별을 침묵으로 바꿔놨어. 즉 다시 말하면 헤어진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임의 부재가, 임의 부재는 완전한 이별이 아니라 잠시 그 사람이 내 곁에 없어서 말을 하고 있지, 말을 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임의 부재를 일시적인 것으로, 일시적인 것으로 여기는 거야. 즉 이별을 이별이라고 하지 않고 님의 침묵이라고 표현한 것은 내 곁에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 말이 없어? 라고 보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결국 이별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결국 나는 임과 영원한 사랑하겠다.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건 화자, 화자가 지금 임과의, 임과의 영원한 사랑을 노래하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 노래하는 거야. 자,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자, 마지막에 님의 침묵이라는 요 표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수능에 나왔을 때 요 문제가 나왔거든요. 님의 침묵이 어떤 의미냐. 그러니까 님의 침묵은 이별을 이별로 본 것이 아니에요. 알겠죠? 이별, 이별로 본 것이 아니다. 이렇게 기억을 좀 해두셔야 되겠어요. 자, 그럼 요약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래쪽 여기 빈 여백에도 여기다 정리 한번 해볼게. 일단 첫 번째가 우리가 꼭 기억할 거, 첫 번째는 바로 임의 의미예요.
여기서 임은 크게 세 가지로 해석이 가능해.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으로 이해하는 거야. 그래서 이건 표면적인 거죠. 그런데 이 한용운이라는 사람의 직업을 잘 보시면 불제자예요. 즉 스님입니다. 스님. 스님이 갑자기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을 노래에 시를 썼다. 이거 말이 안 되지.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스님인데. 이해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본 것이 아니라 아마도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절대자로 본 것이 아닌가. 즉 부처죠, 부처. 부처님이 지금 내 곁에 있지 않지만 나는 열심히 부처님과 다시 만나고자 한다. 이렇게 본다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걸 구도적 자세라 그래. 즉, 즉 도를 추구하는 거야. 불교의 도리를 추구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더. 한용운은 대표적인 어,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님을 조국이나 민족의 의미로도 해석이 가능하다고. 그러면 결국에 이것은 반드시 지금 잃어버린 조국을 되찾겠다는 나름의 어떤 저항 의지로도 시를 해석할 수 있다 하는 것도 좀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이 시는 지금 관념적인 대상을, 관념적 대상. 자, 관념적인 대상이야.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이별 같은 거, 이 이별을 거기 나온 것처럼 단풍나무 숲을 향해 갔다는 둥, 차디찬 티끌이 되었다는 둥 해서 물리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어요. 이별을 형상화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무래도 여기는 이 시는 불교적인 어떤 색채, 이런 게 들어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오는 저 회자정리, 거자필반 이런 것들이 불교적 색채를 띠고 있다. 특히 다시 결국에는 살아난다는 윤회 사상하고 관련이 있어요. 윤회 사상하고. 자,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 지금 여기는 이 시는 고도의 비유와 고도의 비유와 상징을 사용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상징을 사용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죠. 뭐뭐 합니다, 뭐뭐 합니다라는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지요. 이런 것도 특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님의 침묵은. 당연히 주제는 임에 대한 영원한 사랑, 이게 주제가 되겠죠. 그죠? 요게 이 시의 주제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이어서 바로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랑의 모란이 피기까지라는 요 시는 언제 출제가 됐냐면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비영해에 나왔어요. 자, 요때 이제 모란이 피기까지라는 작품이 나왔고요. 이것 이외에도 김영랑 씨는 모두 네 번 더 나옵니다. 이, 이 양반도 많이 나왔지요. 이천삼 학년도 수능에 내 마음 아시리, 내 마음 아시리 라는 이 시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오 학년도 유월에 독을 차고, 이거 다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독을 차고 요 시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 학년도 유월 평가원에 거문고라는 시가 나왔고요. 거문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학년도 구월에, 구월에 청명이라는 시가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좀 눈여겨볼 게 이천이십 학년도 구월에 나왔다는 점인데 이천이십 학년도 구월이면 지금부터 이 년 전이죠. 그래서 나온 지가 조금 얼마 안 되지, 안 됐기 때문에 앞에 나오는 한용운의 님의 침묵보다는 조금 출제 가능성이 조금은 더 떨어질 수 있어. 그러니까 최근 삼 년간 기출됐던 작가의 작품은 보통 이제 수능 시험에 이런 데 다루기가 뭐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 월에 나오고 수능에 나오기도 해요. 중요한 작가의 경우에. 그렇기 때문에 방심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최근에 나왔던 작가라는 측면에서는 다른 작품을, 다른 작품이 좀 더 선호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위에 있는 시보다는 조금 덜하다, 중요도는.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란이 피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자, 여기서 모란이란 건, 모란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그냥 꽃인데, 이건 이제 이 시에서 보면 매우 절대적인 순수미, 요거를 상징하는 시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런 모란이 피기까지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화자는 확실하죠. 모란이 피는 걸 기다리고 있어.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여기서 뚝뚝이라는 것은 음성 상징어를 사용했어요. 이렇게 음성 상징어를 사용했는데 요거는 당연히 하강 이미지하고 관련 지으면서 화자의 슬픔을 강조해 주는 거야. 눈물의 이미지하고 비슷하니까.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에 잠길 테요. 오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 뭐 천지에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으니. 잘 봐라. 여기에 서름에 잠기는데 무덥던 날에 시들어버리고 없어졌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뭐와 관련이 있냐면 화자가 느끼는 상실감들과 관련이 있어. 그래서 뻗쳐오르던 내 보람이 서운케 무너진 거야. 그럼 여기서 뻗쳐오르던 내 보람이란 건 결국 모란이지, 모란. 그 모란이 서운케 무너졌으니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가고 말아. 야, 모란이 졌다고 해서 한 해가 다 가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일종의 과장을 썼는데 이건 그만큼 모란이 여기는 이 화자에게 매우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 해가 다 간 거하고 똑같은 거야. 삼백육십 날 한양 섭섭해 우옵니다. 자, 여기서 삼백육십 날이란 건 일 년을 삼백육십 일로 표현했어. 일 년을 삼백육십 일로. 그러니까 일 년 동안 울었다라고 하면 될 것을 삼백육십이라고 이렇게 수치를 구체화시켰어요. 수치의 구체화가 이루어졌어. 그러면 이렇게 수치의 구체화를 한 것은 그만큼 화자의 정감, 화자의 정감에 정강이 아니 정감이야. 미안. 정감의 깊이를 보여준다. 이해가 됐죠? 정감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마냥 섭섭해 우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휘둘리고 있을 테요. 그럼 여기서 아직이라는 것은 지금 내가 계속 기다리고 있다는 기다림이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고, 또 하나 더 끌어보면 여기는 이 둘 사이에 둘 사이에 도치가 이루어졌죠. 그죠? 문장 순서를 바꿔놨으니까. 또 하나 더, 찬란한 슬픔이라는 요 표현은 찬란한 슬픔, 찬란한 건 긍정적이고 슬픔은 부정적인 거니까 완전히 역설법이지. 왜 찬란하냐 하면 모란이 피기 때문이겠고요. 그죠? 모란이 피기 때문이고 슬픔은 모란이 지기 때문인 거야. 그래서 찬란한 슬픔의 봄을 기다리고 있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여기 있는 이 두 줄은 앞에 나왔던 여기는 이걸 앞에 나왔던 걸 수미상관하고 있죠. 그죠? 수미상관하고 있다 하는 거까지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 시는 결국 모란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 어, 모란에 대한 모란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 간절한 기다림이 여기는 이 시의 주제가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시의 특징 정리하면 일 번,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역설법. 이 가장 중요한 역설법의 가장 흔한 예시죠. 그죠? 역설법을 써가지고 강조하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미상관 구조를 통해서, 수미상관을 통해서 반복과 변주, 반복과 변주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 변주란 건 약간의 변화, 변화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감각적인 이미지, 감각적인 이미지 활용이 돋보인다. 이미지 활용이 돋보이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그런 거 있어. 뭐 우옵내다 이런 표현들, 우옵내다 이런 표현도 있어. 우옵내다. 이렇게 우옵내다 같은 이런 표현들은 이걸 이제 언어의 조탁이라 그래. 언어를 조탁, 갈고 닦아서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우옵내다 같은 거야. 언어의 조탁, 조탁. 갖고 나서 언어가 주는, 말이 주는 아름다움 이런 것도 지금 여기에 쓰고 있고, 여기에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 다섯 번째, 모란이 폈다가 졌다고 하는 순환과 반복의 구조, 순환과 반복의 구조도 이 안에 들어있다는 것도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징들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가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 떠나간 대상에 대한 화자의 슬픔을 드러내고 있다. 정답은 일 번이지. 여기서 가는 님이 떠났고 나는 모란이 떠났고, 공간의 이동에 따른 화자의 심리 변화. 공간에 이동한 적 없어. 과거에 대한 성찰. 이 과거를 성찰, 바탕, 바탕을 돌아본 것도 없어요. 과거에, 과거를 어쨌든 성찰하고 있다는 것은, 과거를 성찰하고 있다는 것은 과거 자신의 삶을 돌아다보는 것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과거의 삶을 돌아다보는 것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상과 현실의 괴리, 이것도 아니에요. 그냥 되기를 바라는 거니까. 그 다음에 가정의 상황을 설명했다 그랬는데 가정의 상황을 설명한 것도 없어요. 정답은 일 번. 자, 이번에 이미지 활용을 중심으로 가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정답 오 번인데요. 사랑의 노래에서 연상되는 이미지를 님의 침묵이라는 상반된 이미지와 병치함으로써 화자가 느끼고 있는 회한, 전에도 얘기했죠. 회한이란 건 후회야, 후회. 후회를 형상화한다 그러는데 후회가 아니라 이건 의지를 형상화하고 있다 그래야 돼. 의지. 회한은 후회야. 절대 후회가 여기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오 번. 삼 번에 기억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이것도 정답 이 번인데, 자, 여기서 지금 니은 밑줄 꺼져 있는 곳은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랬어요. 그러면 새로운 슬픔에 터진다라는 것은 나 슬프다인데 이게 반어적 표현은 아니거든. 반어적 표현이란 건 의미를 반대로 해석해야 되는데, 아니 슬프다는데 의미를 반대로 해석하면 기쁘다는데 그게 되겠냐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야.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갑니다. 자, 사 번의 정답은 삼 번인데, 자, 가의 화자가 염려의 행위와 염려의 행위, 그 다음에 나의 삼백육십날 우는 행위는 모두 부정적인 상황을 극복하려는 화자의 적극적인 노력이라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둘 다 부정적인 행위를 하는데 적극적인 노력은 아니, 아니죠. 왜냐하면 우려나 염려라는 건 헤어질 것을 염려한 거고, 삼백육십날은 우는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슬픔과 비애를 강조한 거니까 적극적인 노력하고는 상관이 없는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현대시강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